I got Baltimore on my back and I ain't talking about a tat. Like from Monument and Milton to Monroe and Pratt. We strapped. First track off the brute in the brains, pull out Lorraine. Now all that shit he saying he want retract. Match any random act up against E P, and we'll place him in possession of the C M E. Chief medical examiners is fans of our work. We talented, rhyme retarded like niggas with mental challenges. Ten years sustaining the game of self-management. Fans felt the flames and kept fanning it. Now we never miss a meal. Snook ain't gotta sell no hard when I can make a hundred thou off of download cards. Practice autocratic leadership, we the men in charge of decision making. Think large, power never dissipating. Used to cook soft and had fiends in the kitchen waiting. Turn fourteen to eighteen like a nigga.
Yeah, your shit is played out. We better than all y'all. Fuck the B S, we down the brawl. Your shit is played out. We better than all y'all. Fuck the B S, we down the brawl. Your shit is played out. We better than all y'all.
난 서울의 택시 드라이버, 모두가 나의 passenger. 언제나 빨리 달리지, 어디든 안전하게 모시지. 그런 나의 발은 바로 미니 five door.
Fuck the B S, we down the brawl. Your shit is played out. We better than all y'all.
음, 출동이군.
Fuck the B S, we down the brawl. Weigh a ton. I be the wrong one to contest. That's bullets ripping through flesh. Or better yet, inhaling your last breath. Your shit is played out. And all that shit.
네, 안녕하세요.
어, 손님 안녕하세요. 네. 자, 네, 됐습니다. 네, 손님 타시죠.
네.
손님 아기랑 장 보러 가시나 봐요.
아, 네. 아, 날씨가 추운데 살 게 많아가지고.
네.
뭐, 그냥 한번 나왔어요, 날 덥게.
아, 뭐 살 거 많으세요?
네. 에휴.
<laughs> 왜 한숨 쉬세요?
아, 우리네 삶이란.
생활비가 풍족하지 않아서?
그렇죠, 그렇죠. 아, 힘드네요, 정말.
아, 그래요? 애기가 너무 예뻐요. 몇 살이에요?
네. 지금 이제 딱 세 살 됐어요. 삼십육 개월이라고 하죠?
아, 세 살?
음, 귀엽죠?
세 살이 삼십육 개월인 건 설명 안 해주셔도 저도 알아요.
아니, 네.
평소에 길거리에서 미니 많이 보시잖아요.
네네.
미니 볼 때마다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언니, 딱 보면은 확실히 여자들이 딱 좋아하게끔 너무 앙증맞고 귀엽죠?
음, 저 특히 젊은 여성분들 눈에 쪽쪽 들어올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주 취향 저격이 제대로 됐죠.
네.
너무 이쁘죠, 확실히.
손님, 그만큼 귀엽고 사랑스러운 미니가 뒷문을 딱 달아가지고 좀 더 많은 소비자, 소비자들한테 어필을 하고자 만든 게 지금 타고 계신 미니 파이브 도어거든요.
음, 음. 네.
뒷자리 앉아보시니까 어때요? 그 미니의 의도가 잘 반영이 된 것 같은가요?
진짜 너무 아주 굉장히 넓다고는 할 수 없는데, 제가 예전에 한번 이제 그 쓰리도어를 타본 기억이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연히 타봤었는데, 그때에 비하면 정말 많이 넓어지고 편해진 것 같아요.
예, 예. 예. 어, 그리고
그래서 왔다 갔다 이렇게 타고 내리기도 훨씬 편한 것 같고요.
그렇죠. 예전에 쓰리 도어 같은 경우에는 앞문, 그 앞좌석 의자 등받이 접고 구겨서 들어가야 되잖아요.
네네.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미니라는 이름이 갖고 있는 그 범주 안에서 어쩌면 최대로 공간을 넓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생각보다 너무 넓은데요?
음. 음. 그게 그 쓰리 도어 모델보다 이 파이브 도어 모델이 전장을 약 십오 센티미터 정도 늘려서 무릎 공간도 아마 쓰리 도어 모델보다는 한결 더 여유 있는 걸.
네, 무릎도 여기 되게 저 그냥 앉아 있는데도 확실히 공간이 많이 남는 것 같아요.
그렇죠. 뭐 일반 중형차, 뭐 소나타나 이런 거에 대할, 비할 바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 미니 중에서는 이 정도면 제법 쓸만하다.
그렇죠. 그렇죠.
아, 손님 뒤에 승차감은 어떠세요?
예전보다 확실히 많이 부드러워진 것 같은데, 제가, 네, 쓰리도어에 비해서는 확실히 부드러워진 것 같은데, 제가 느끼기엔 아직도 조금 딱딱해요.
예전에 타셨던 삼 도어 모델보다는? 네네. 네.
그리고 특히나 어린이들이 타면 더 많이 딱딱하다고 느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예전에 외모 보고 혹해서 샀다가 달리기 성능은 기대했던 모습과 너무 달라서 많은 아가씨들이 뜨악 하곤 했죠.
음, 음,
그 손님 바로 앞에 등받이 뒤쪽 주머니에 보시면 종이가 여러 장 꽂혀 있거든요.
어, 네. 어, 네네.
그 중에서 두 장만 뽑아주실래요?
어, 두 장이요? 네.
네. 그게 퀴즈인데요.
어, 기조요? 네.
퀴즈를 맞추시면 제가 이따 내리실 때 소정의 기념품을 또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네. 제가 또 이런 것도 잘하죠.
아, 그래요?
네.
그러면 펼쳐주시죠. 어떤 문제인지.
네. 답은 궁시렁 궁시렁입니다.
너무 쉽게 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러면 아마 다른, 다음 문제는 모르실 거예요.
네. 다음 문제, 아, 네. 저 일 번 천구백오십구 년 가겠습니다. 답인가요?
오.
오십구 년이에요?
네.
오!
어떻게 맞추셨어요?
이게 약간, 아, 찍었어요.
찍었죠?
솔직히 제가 모르죠, 당연히. 찍을 수밖에 없는데, 일단 이천일 년 아니고, 육십칠 년도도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네.
근데 삼십팔 년도랑 오십구 년도가 헷갈렸는데, 삼십팔 년도는 또 너무 옛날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그냥 좀 무난하게 오십구 년도로 했습니다.
네, 맞아요. 천구백오십구 년에 지금 우리가 타고 있는 미니는 BMW 산하에서 만들어진 미니거든요.
어, 네.
근데 그 문제에 나온 천구백오십구 년에 만들어진 미니는 정말 오리지널 미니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천구백오십이 년에 오스틴이랑 모리스라는 회사가 합작을 해서
음. 네,
손님 오늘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애기야, 이거 남자친구랑 영화 봐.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장 잘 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 오호라. 다음 손님이 또 콜을 하셨군. 아이고, 짐이 많으시네요.
네.
이거를 여기다가, 잠깐만요.
시트 접고, 네.
뒷자리를 접으면 충분히 들어가거든요. 이야. 자, 들으시죠. 고맙습니다. 하시죠.
네네.
네. 어, 혹시 무슨 일 하시는지 여쭤봐도 되나요?
아, 저 지금 옷가게 하나 작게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혹시 지금 타고 계신 차는 뭐예요?
아, 지금은 케이파이브 이천십 년식 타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지금 그 덩치에 비해서 좀 너무 작은 차 타시는 거 아니에요?
네, 케이파이브 정도면 충분합니다.
지금 미니 파이브 도어 택시를 이용하고 계신데 평소에 타고 가다, 다니시던 어, 케이 파이브에 비해서 어때요?
네. 네, 네.
비교해 보신다면.
어, 일단 제가 지금 예, 미니 파이브 도어는 지금 거의 처음 타보는데, 예, 지금 이렇게 막 아까 짐 실을 때도 그렇고 해치백인 거에 비해서 이렇게 해치백인데 이렇게 작은 차가 또 짐도 되게 많이 들어오고 시트도 저렇게 접으면은 또 은근히 큰 짐들도 많이 실을 수 있기 때문에 되게 그런 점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좋아요.
다음 차를 바꾸게 될 때가 되셨을 때 미니 파이브 도어를 구매 리스트에 올릴 생각 있으신가요?
네. 아, 제가 몸집도 좀 크다 보니까 이런 작은 차들은 약간 좀 기피를 제가 하게 되더라고요. 나중에 결혼을 한다거나 하면 와이프한테 이렇게 뭔가 세컨 차로, 네, 이렇게 사줄 만한 것 같아요.
네. 그 와이프한테 선물로 미니 파이브 도어 딱 선물로 해줄 정도면 장사 열심히 잘 하셔야 되겠네요.
<laughs> 그쵸, 그래야겠죠.
패션업 종사자로서 미니 파이브 도어의 디자인 어떻게 보시나요?
저희 옷가게를 하다 보면은 이렇게 손님들 타고 오시는 차도 가끔씩 보게 되는데 이렇게 어머니들도 미니 많이들 타고 다니시더라고요.
네. 음. 네. 아, 진짜요?
네네.
아,
옷도 개성 있게 이렇게 입으시고 고르시는 분들이 또 미니 타시고 하시더라고요, 보면은.
엉덩이로 느껴지는 미니 파이브 도어의 승차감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승차감은 되게 은근히 또 조용한 것 같아요. 안에 실내가.
음, 네.
이게 S 모델이죠?
네.
네, S 모델인데 그거에 또, 음, 또 엔진 소음이 또 많이 들릴 수도 있는데 그런 거에 비해서는 은근히 또 조용한 것 같아요.
쿠퍼 S요.
네, 생각보다.
근데 그 점은 지금 너무 막히는 길만 와가지고 손님께서 아직 배기음을 못 들어보신 것 같은데, 어, 지금 막 말씀을 드리는 순간 뚫리네요.
네, 네. 아, 네. 네,
잠깐만요. 이렇게 한번 밟으면 알피엠이 치솟으면서 뒤에 배기음도 엄청 매력적으로 볼륨이 확 커지, 커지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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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자극시키죠, 막 운전, 운전자를.
네, 네, 네.
나머지 승차감 어떠신가요?
이렇게 노면에서 들리는 소음이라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흔들림이라든지 그런 거는 생각보다는 좋은 것 같아요.
아, 저도 그 점은 되게 동감하는 게, 그 미니가 딱딱한 승차감이나 되게 하드코어한 느낌으로 유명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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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지금 이 미니 파이브 도어 같은 경우에는 그런 점이 많이 부드러워졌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그 미니만이 가지고 있는 고카트 필링 있잖아요.
네,
그건 분명히 남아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올바른 방향으로 바뀌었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네,
근데 여기서 만약에 더 부드러워진다면 그건 저도 반대할 것 같지만 아직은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혹시 내비는 사용해 보셨어요?
내가 지금 어디 있구나 알-, 확인하는 정도?
네,
손님 그 글러브 박스에 보시면 종이가 여러 장 들어있거든요.
네,
퀴즈인데 혹시 맞추시면 선물 하나 드릴 수도 있거든요.
네, 네, 네. 넌센스인가요, 이거?
네.
잘 모르겠는데. <laughs>
네, 손님 정답은 일본 원숭이입니다.
일본 원숭이요?
네.
두 번째 문제. 제 생각엔 삼 번 같은데요?
한 번이 뭐였죠?
고카트 필링이요.
고카트 맞추셨습니다.
네. 네. 네.
아이고. 네. 아까 퀴즈 맞추셨으니까 소정의 기념품을 제가 또 준비했습니다.
아, 네. 선물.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장사 대박 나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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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어, 어, 아이고. 또 콜이 들어왔네. 어디 보자. 음, 출동이군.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타시죠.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어머님 되게 멋쟁이신 것 같은데 취미도 남다르실 것 같거든요?
네, 저는 시간 날 때마다요, 벨리 댄스를 하고 있는데요.
네. <gasps>
아무래도 분리 운동이다 보니 몸을, 그러니까 여자들이 살이 찌기 쉬운 그런 부분, 부분 부분을 운동을 많이 분리해서 운동을 시켜주니까 여자들한테 참 좋은 운동이죠.
네. 네. 벨리댄스 전도사 같으시네요. <laughs> 어머니 그럼 어, 평소에 운전도 하세요?
<laughs> 네, 운전합니다.
아, 뭐 어떤 차 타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저도 미니를 타고 있는데요.
예.
이천팔 년부터 미니를 탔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네네.
아, 미니 오너세요? 어, 야, 벨리댄스에 미니에 정말 아가씨들 못지 않으신데요?
네, 감사합니다. 저는 클럽맨이거든요.
아, 클럽맨.
네,
아, 그럼 십 년 전 정도 타셨으면 클럽맨 이전 세대 모델을 타시겠네요.
네,
아, 어때요? 그거랑 비교해보면 지금 타고 계신 이 파이브 도어.
네. 클럽맨은요, 문이 세 개거든요. 그래서 쪽문이 하나 있는데 없는 것보다는 훨씬 좋지만요. 이 차는 문이 네 개 있고 뒤에까지 다섯, 파이브 도어 하니까 너무 그게, 어, 좋아 보이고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편리해 보이, 보이는 것 같거든요.
아까 타실 때도 한결 편하셨죠?
예, 예, 클럽맨보다는 편하고요.
클럽맨보다는. 네네.
예, 이 차로 바꾸고 싶다는 생각이 간절하네요.
<laughs>
내릴 때 엉덩이가 뒤로 푹 꺼져 있으니까 좀 누가 손을 잡아줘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살짝은 있었어요.
네네.
클럽맨은. 근데 이 차는 그, 그런 느낌이 없고 무엇보다도 문이 네 짝이 있다는 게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네. 아, 어머님 그 등받이에 보면 종이가 여러 장 있거든요.
네.
사실은 그게 어머님 퀴즈예요.
네. 아, 그래요?
<laughs> 그 중에서 원하시는 거 두 장만 한번 뽑아보세요.
퀴즈 잘 못 맞히는데.
<laughs>
<laughs> 치과요. <laughs>
아, 이거 너무 빨리 맞추셨는데? 아, 나머지 하나도 풀어보시겠어요?
네.
찍어보세요 한번.
그린?
그린이요?
예.
진짜로 그린, 그린으로 하실 거예요?
그린일까요?
진짜로 안 바꾸시고?
네.
<laughs>
<laughs> 그린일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아, 어머님 오늘 문제 다 맞추셔가지고.
아, 진짜요?
예. 아,
아, 기분 좋은데요?
오늘 목적지 다 왔습니다. 오늘 문제 잘 맞추셔서 예, 감사드립니다.
아유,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어머님 아까 이거 문제 맞추신 거 선물이거든요.
네.
여기 있습니다.
아, 진짜요?
예, 별건 아니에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예, 안녕히 가십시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음, 이번엔 인천공항이군.
아유.
아니, 신기사님 아니세요?
아, 예, 제가 좀 해외 출장을 갔다 오느라
아니, 출장 갔다가 뭐 이렇게 일찍 오셨어요? 오늘 원래 오시는, 오늘, 오늘, 오늘 오시는 거 아니잖아요.
출장 제가 형님 다 똑바로 하는지 안 하는지 해외에서 다 보고 있었습니다. 자, 빨리 저 드라이빙 센터로 가시죠. 저희 용무가 급합니다. 빨리 가시죠.
알겠습니다. 어디 드라이빙 센터요?
예, 예.
빠르고 안전하게 모셔다 드립시오.
예, 가시죠.
네.
오, 저, 아, 어디가, 어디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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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세우라니까요.
에이, 계셔봐요. 계셔봐요, 계셔봐요.
어디, 어디, 어디가, 이거. 아, 나 이게, 이거 왜 이래? 어? 오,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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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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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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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래도 제가 이거 미니 손님, 손님 태우고 뭐 하시는 거예요, 오늘 지금 택시, 에?
가만, 가만 계셔보세요. 아. 아, 선배님 원래 이렇게 엄살 많으신 분이셨어요? 아니, 신기자님.
아, 어, 어, 어,
원래, 원래 이런 맛에 미니 타는 거 아니에요. 이 꽉 채워진 느낌.
어, 어, 아, 나 진짜.
예?
아, 형님, 형님, 저 운전도 제대로 못해.
야.
아, 씨, 아, 나, 아, 형님, 제가, 아, 제가, 제가 평소에 잘, 제가, 어, 제가 평소에 좀, 아이고, 어, 왜요?
야. 이미, 이미 늦었습니다.
제가 평소에 잘 해드렸는데 왜 그러세요? 아, 나 진짜.
아니, 해외 출장도 갔다 오시고 피곤하실 텐데, 스트레스 좀 푸시라고.
어우, 어, 잠깐만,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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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나 뒷일을 감당하실 수 있겠어요, 이거? 에?
기사 열심히 쓰겠습니다.
아, 뭐,
아이고. 자, 이왕, 어, 이왕 미운털 다 풀고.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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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고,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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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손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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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저 내려주세요, 빨리. 아, 어,
아! 다 왔습니다. 잠시만 계세요. 다 왔습니다.
아우, 어,
아이고, 아이고 손님 괜찮, 괜찮으세요?
아,
돈은, 돈은 저쪽에다가 너무 오버하시는 것 같은데요.
네. 아, 아니에요.
아, 선배님 제가 어, 선배님한테 악감정이 있었던 건 아니고 MINI를 제대로 좀 느끼게 해드리려고 약간 오버했습니다.
예. 예. 아, 예.
이해해 주십시오.
제가 원래 MINI를 되게 오래 탔잖아요.
네네네.
근데 사실은 어, 그 차를 가지고 한 번도 트랙에 갖고 가본 적은 없어요.
아, 그렇죠.
남의 차를 탔지. 근데 이번에 아, 미니 뒷좌석에서나마 이렇게 트랙에서 느껴보니까 와, 진짜 MINI가 기본기가 장난이 아니구나.
음.
예.
아, 근데 저도 MINI가 이렇게 일반 도로에서 차랑 차 사이를 뿅뿅 왔다 갔다 하는 것과 트랙에서 또 마음껏 밟아 제끼는 건 전혀 다른 차원의 얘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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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예.
근데 제가 그 부족한 운전 실력으로나마 힘껏 밟아보니까 제 실수가 바깥으로 드러나지 않을 만큼 MINI가 아주 잘 받쳐주는 것 같더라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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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바로바로 그 차가 미끄러질 때도 바로바로 탁탁 잡아주고 이런 게 빨리빨리 개입이 되죠.
그러니까 꽉 조여진 맛이야말로 어, MINI의 본질이잖아요.
예. 예, 예.
그 장점이 트랙에서 진가를 발휘하더라고요.
예. 사실 미니 일 세대, 이 세대까지 제가 타고 있는 미니 로드스터까지는 상당히 딱딱해요, 차가.
그렇죠.
근데 이 삼 세대부터는 차가 상당히 부드러워졌으면서도 뭐 사실 뭐 포르쉐만큼 그렇게 꽉 조여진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BMW의 그 운동 성능을 제대로 이 차에도 담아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 그 뒷차축이 뭐 torsion beam이냐 multi-link냐 그런 거 많이 따지잖아요.
그렇죠. 네.
미니 같은 경우는 일 세대, 일 세대부터 그 multi-link를 써왔는데 이 MINI의 multi-link는 다른 차들이랑은 좀 다르게 되게 그 BMW MINI의 그 저렴, 저렴한 값을 유지하면서도 운동 성능은 극대화시킬 수 있는, 어, 아주 불필요한, 불필요한 부분은 아주 효율적으로, 어, 만들고 또 진짜 강조가 돼야 되는 부분은 아주 그 두텁게 만드는 그런 방식을 사용해서, 아, 이런 운동 성능이 나오는 게 아닌가.
음. 그렇죠. 하체 세팅이야말로 BMW가 정말 잘하는 부분 아니었겠습니까?
예. 예. 예, 남자도 차도 하체 가죠.
아, 그래서 제가 집에서 맨날 이렇게 스쿼트를 많이 합니다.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신야님 아까 용무 있다고 안 하셨었나요?
예, 제가 드라이빙 센터 화장실에 용무가 있어가지고, 아, 예, 빨리 가야 됩니다.
아, 싸시게. 아이고, 아이고, 제가 해드릴게요.
예, 예, 예. 예, 예, 저는 가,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네네.
예.
사무실에서 뵐게요.
예, 예.
가십시오. 네.
Safari rabbit, Butler let this fucker have it snow.
꿀맛 같은 휴식은 언제나 짧다. 또다시 출동이다. 나는 오늘도 손님들을 찾아 도시의 차가운 바람을 가른다.